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자의 남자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월간 WMB 11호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저 혼자 돌아오기로 했었는데 남자비가 또 여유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함께 하게 됐어요.
구독자분들 몇몇 소수의 분들이 저를 그리워하시더라고요.
아니요.
여자 A를 놀려야 되는데 놀릴 사람이 없어서 <laughs> 재미가 없다.
그래서 어떻게 오빠 그 댓글을 보고 이렇게 또 11월에 함께하게 됐고, 사실 이번 달은 저희가 어디를 막 많이 돌아다닌 건 아니고 굉장히 근사한 와인바랑 그리고 이번 달에 좀 영감을 받은 것들을 모아봤어요. 그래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첫 번째 카테고리는 이달의 소비입니다.
이달의 소비는 바로 라마르조코의 미크라 에스프레소 머신입니다.
대단한 거 샀잖아요.
요거는 제가 키친 투어 때 소개를 짧게 하긴 했었고, 사실 이거를 사기 전에 남자비가 못 사게 했었어요.
제 반대가 있었습니다.
네, 오빠의 반대가 있었으나 저는 이제 집에서 일하는 시간이 많고 커피를 꼭 하루에 2잔씩 마셔야 되다 보니 제대로 된 에스프레소 머신 하나 사고 싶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되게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고 다양한 가격대가 있는데 저희는 워낙 라마르조코를 예전부터 좀 눈여겨보고 있었고, 이 라마르조코 자체가 약간 가정용 끝판왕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탈리아 에스프레소 머신 브랜드로 유명해서 보통 이제 유명한 카페들에서 기계 쓰시는 것도 많이 보셨을 텐데,
기왕에 사는 거 제일 끝판왕을 사자.
맞아요. 근데 사실 기능도 기능인데 디자인이 너무 저희 스타일이라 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미크라랑 보통 미니 두 가지 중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미니는 이제 미크라보다 가격대가 더 있기도 하고 사이즈가 저희 집 주방이 작다 보니까 가장 좀 라마르조코 안에서도 작은 사이즈를 찾다 보니 결국은 미크라를 선택했습니다. 워낙 작은 사이즈다 보니까 물론 뭐 컵을 이렇게 바로 대가지고 샷을 추출하거나 하는데 약간 제한은 있지만 저희 둘은 쓰면서 큰 불편함 없이 아직까지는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라인더 역시 원래 말코닉 제품을 고민을 하다가 그거는 집에 놓기에 좀 거대할 것 같기도 하고, 또 이 라마르조코에서 나온 그라인더랑 조합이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봐가지고 결국은 라마르조코의 피코로 그라인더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번에 커피에 이렇게 입문하면서 솔직히 일리 머신을 진짜 잘 쓰고 있었고, 저희가 이렇게 에스프레소 머신을 써보니까 일리가 진짜 간편하면서도 커피가 맛있다는 거 오히려 깨달았는데, 이 에스프레소 머신은 공부할 것도 많고 살 것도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제 신혼부부로서 에스프레소 머신을 들여야겠다 하시는 분들, 디자인까지 좀 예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미크라를 추천하긴 하지만 정말 마음을 먹고 구매해야 된다.
저희가 예전에 스피커 드렸을 때 있거든요. 스피커의 세계도 엄청 넓고 광활한데 그런 느낌이었어요.
진짜 그래서 뭐 이게 머신 그라인더만 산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저울 사야 되죠? 박스, 뭐 distributor, 침칠봉, 그리고 뭐 그 portafilter 이거 눌러주는 거지? 진짜 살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에스프레소 내리는 것도 커피를 이제 공부하지 않으면, 머신을 어느 정도 이해하지 않으면 힘들어서 요거를 세팅하는 게 초반에는 굉장히 어려웠지만 맞춰놓고 나니까 솔직히 커피 매일매일 내려 마시는 게 너무 재밌고 맛있어요. 그래서 저희와 같은 분들은 디자인까지 생각하신다면 미크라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카테고리도 이달의 소비입니다.
네, 저희 이달의 소비 두 번째는 엔트레디션 플라워팟 포터블 조명입니다. 저희가 원래 잘 쓰고 있던 루이스 폴센 판텔라 포터블이 있었는데 저희가 불의의 사고로 누군가가 힘이 너무 세서 그거를 저희가 크게 갓을 깨뜨려 버려가지고 새로 portable 조명을 하나 구매를 하자라고 해가지고 찾은 게 저희 엔트레디션 플라워팟 portable lamp인데요. 저희가 좋아하는 디자이너 베르너 펜톤이 1968년에 디자인을 했는데요. 사실 플라워팟은 펜던트도 있고 테이블 조명도 있고 벽 조명도 있는데 최근에 portable lamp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이 너무 하얘서 조금 색을 넣자라고 해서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레드 컬러를 골랐고요. 사실 가격대는 판텔라 포터블에 비해 그나마 좀 저렴한 편인데 써보니까 만족도는 못지 않았고 제일 좋았던 건 전 생각보다 작아서 좋았어요. 플라워팟 테이블 램프는 제 기준에서 조금 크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써봤더니 생각보다 작아서 여기저기 놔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이 전 작동 방식도 위를 이렇게 눌러서 터치를 해서 구동을 시키는데 이 터치 방식도 굉장히 매끄럽고 좋았어요. 그래서 빛 강도는 터치에 따라 3단계로 조절을 하고, 다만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빛이 위로 퍼지진 않고 판텔라 포터블처럼 아래로만 퍼지니까 그거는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예전에 테이블 쓸 때는 그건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광량이 괜찮았는데 얘는 확실히 portable이고 작다 보니까 광량이 살짝 부족한 느낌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충전을 하면 최대 11시간 정도 쓴다고 하는데 사실 항상 그거보단 짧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한번 감안해 주시고, LF몰에서 20만 원 중반대에 구매를 했고 사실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는 조명이고, 사실 이 조명이 진짜 제일 좋은 건 어디에 놔도 정말 잘 어울려요.
맞아요. 집에 좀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가구를 놓기는 좀 가격이 부담스럽다 할 때도 놓기 좋은 조명인데, 다만 한 가지 참고하실 부분은 저희도 사고 나서 알았는데 충전 타입이 마그네틱이 있고 C타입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모르고 마그네틱을 구매했는데 이게 좀 되게 공용으로 쓸 수 있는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이 충전기를 잃어버리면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하실 때 꼭 C타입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거를 다시는 깨지 않겠다라는 일념으로 이 플라워팟 포터블과 함께 저희 여생을 한번 잘 살아볼 예정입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힘을 좀 줄여야 돼, 네가.
난 장담 못해.
힘을 네가 너무 세가지고 이렇게만 치면 다 깨지잖아.
그래서 AS 받을 수 있는 걸로 샀어.
네, 다음 카테고리는 이달의 맛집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 달에 정말 정말 근사한 와인바를 발견했는데 바로 삼청동에 위치한 탈스티입니다.
여기는 남자비가 진짜 캐치테이블에서 괜찮은 데를 요즘 정말 잘 찾는데 남자비가 발견한 곳이고, 저희가 항상 이제 일하느라 집에서 일하고 회사 가고 이렇게 좀 찌들어 있다가 오랜만에 좀 힙한 데를 가보자 하고 열심히 찾아서 발견한 곳이고요. 그 외에 삼청동 쭉 들어가면 삼청동 수제비 있잖아요. 거기 맞은편에 계단이 있는데 글로 좀 가파르긴 한데 좀 힘겹게 올라가다 보면 탈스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여자아이가 무릎 부상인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절면서 올라갔는데 그래서 꽤 가파르긴 한데 그래도 올라갈 만합니다. 무릎만 안 다치신 분들은 괜찮아요.
그래서 만약에 뭐 소개팅 하신 분이랑 가실 분들은 구두나 이런 거 편한 거 신고 오라고 미리 좀 얘기가 돼야 될 것 같고.
따로 만나야 돼. 같이 올라가면 좀 민망해.
맞아요. 맞아요. 올라가면 약간 작은 정원이 있는 한옥이 나와요. 근데 이 한옥에서 내추럴 와인, 그 중에서도 오렌지 와인을 주로 하는 와인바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한국 유일의 오렌지 와인바라고 하고 좀 작은 주막을 컨셉으로 하다 보니까 나오는 안주들도 그러니까 한식을 접목한 와인 안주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들어가면 인테리어가 일단은 굉장히 감각 있어요. 이게 뭔가 각 잡고 꾸며서 이렇게 세팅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곳곳에 좀 그 세련미가 묻어나는, 그래서 중간에 놓여있는 꽃이라든지 이렇게 천으로 파티션을 나눈 거라든지 메탈 소재가 섞인 원목 가구도 맞춤 가구인 것 같던데 그 가구의 컬러부터 이 디자인까지 되게 예뻤고 곳곳에 놓인 소품 하나하나가 굉장히 감각적이어서 여기는 그냥 인테리어를 구경하는 재미도 있는?
되게 이질적인 것들을 잘 배치를 해서 한옥이 원목 기반인데 거기에 메탈을 매치하니까 굉장히 세련되고
맞아요. 그래서 들어가면 이렇게 자리는 많지 않고 가게 규모는 크진 않아요. 근데 안쪽에 명당인 바 자리가 하나가 있어요.
거기는 예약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서울 풍경을 바라보면서 넓은 통창으로 보면서 이렇게 양 옆에 앉아가지고 와인을 근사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인데, 여기는 소개팅 상대 데려가면, 썸 타시는 상대 데려가면 너무 좋을 만한 곳인데 꼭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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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을 해두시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옆자리에 앉으면 좀 애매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세 번 이상 만난 사이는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관계를 진전시켜야 된다 할 때는 너무 근사한. 그래서 저희는 안쪽에 있는 테이블에 앉아서 마셨는데 테이블도 좋았어요. 그리고 이 간격도 좌석 간격이 꽤 넓은 편이고 파티션으로 구분이 다 되어 있어가지고 크게 불편함 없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브랜딩이나 서비스도 정말 잘 돼 있었는데, 일단 도착하자마자 웰컴 카드에다 이름을 귀엽게 써주시고 와인 리스트도 QR로 찍으면 되게 자세하게 볼 수 있게 이렇게 정리를 해두셨어요. 근데 사장님이신지 직원분이신지 모르겠는데 저희를 이제 응대해 주셨던 분께서 추천도 굉장히 매끄럽고 진짜 전문적이고 와인 자체에 애정을 가지고 계신 게 느껴져서 즐겁게 추천을 받고 와인을 골라서 마셨습니다.
사실 저희가 여기를 예전에 찾았는데 못 갔던 이유가 오렌지 와인이 생소해서였거든요. 근데 오렌지 와인을 너무 낯설어서 걱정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걸 너무 추천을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그냥 갔는데도 별로 큰 어려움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처럼 초심자분들이 가셔도 크게 뭔가 어색하거나 당황하지 않고 와인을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안주는 아까 한식을 접목한 메뉴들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우렁이 국수부터 수육, 그리고 오빠가 좋아했던 오이소박인데 한국식이 아니라 약간 양식을 곁들인 오이소박이까지 전반적으로 평타 이상으로 맛있으면서 막 자극적이어서 와인 맛을 해치는 게 아니라 와인이랑 되게 페어링하기 좋은 그 정도의 간이어가지고 그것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담기는 플레이팅도 그릇도 이제 공방들이랑 같이 제작하신 것 같은데 한식 도자기 느낌들이 되게 예뻤어요. 그래서 여기는 가는 길이 살짝 가파라서 힘들긴 하지만 꼭꼭꼭꼭 근사한 와인바 찾고 계신 분들 한 번쯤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응대부터 서비스부터 맛까지 진짜 다 잘 갖춰진 곳이 드문데 여기는 정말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래 간 와인바 중에 제일 감각적이었어요.
맞아요. 네, 다음 카테고리는 이달의 음악입니다.
저희가 이번 달은 여기저기 못 돌아다닌 만큼 좀 집에서 문화생활을 했는데 그 문화생활의 일환으로 발견한 것들을 소개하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제 알고리즘에 나타나서 요즘 진짜 이 노래만 듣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 레저입니다. 레저는 2015년에 결성된 뉴질랜드 밴드고요. 소울, 펑크, 팝, R&B에다가 일렉트로닉 요소를 결합해서 되게 감각적인 사운드를 만들어내는 아티스트예요. 근데 예전에 제가 에드블 소개했을 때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거의 그 에드블 느낌으로 진짜 감각적인 음악을 하고 이 레저의 많은 노래들 중에서도 라스트 댄스라는 노래가 제가 처음 들었던 노래인데 정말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레저의 네 번째 정규 앨범인 Leisure Vision에 들어있는 노래고 이 Leisure Vision 앨범 자체가 다 듣기가 좋아요. 이지 리스닝으로 좀 그냥 집에 틀어놓기도 좋은, 그 중에서도 라스트 댄스는 정말 그냥 계속 반복해서 듣게 되는, 가을 산책할 때도 좋고 가을에 드라이브 할 때도 듣기 좋은 노래거든요. 그래서 이 뮤직비디오 자체도 그냥 컬러풀하게 계속 반복되는 영상이 나오는데 그것도 이제 집에 빔 프로젝트 같은 걸로 한쪽에 틀어놓기 되게 좋고, 그래서 이 레저는 기존에 에드블 만족하셨던 분들은 꼭꼭꼭 한 번쯤 들어보시면 좋은 아티스트입니다.
네, 저희가 음악 추천 하나 더 하려고 하는데요. 또 저희가 추천하는 이달의 음악은 베이비체어입니다. 베이비체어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활동하는 3인조 밴드거든요. 굉장히 레트로하면서도 몽환적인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고, 그래서 듣고 있으면 굉장히 편안하면서도 몽환적이라서 작업할 때 틀어놓기도 좋고, 그리고 몽롱하고 약간 나른한 느낌이 있어서 술 마실 때 틀어놓기도 정말 좋은 음악입니다. 그래서 가장 유명한 곡은 Call You랑 Oh It's You인데 아마 이거 플레이리스트나 이런 데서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중에서 제일 추천하는 곡은 Dear라고 최근에 나온 곡인데 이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레트로하고 힙합니다. 약간 디토 감성이거든요.
영상도 힙해서 술 마실 때 TV나 빔 프로젝터에 틀어놓기도 좋고, 그래서 저희는 레저 듣다가 babychair 듣다가 요새 지금 요렇게 뭐 술 마실 때나 아니면 음악 들을 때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음악을 들었으니까 이어서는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이 반가워하실 남자비의 이달의 책 추천입니다.
네, 제가 추천한 이달의 책은 작업자의 사전이라는 책인데요. 이게 아마 모든 프리랜서 작업자들이 되게 위로받고 공감할 만한 책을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데, 책과 관련된 컨텐츠를 발간하는 구구와 서혜인이라는 두 명의 작업자가 특정 단어에 대한 정의를 자기들 나름대로 그걸 내린 거를 그걸 모은 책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선생님이라는 단어를 유명하고 범접하기 어려운 협업 상대를 높여 부르는 최상위급 존칭, 장유유서 문화권에 속해 있는 동양인 작업자들의 입버릇, 이렇게 실제 사전의 의미와 다르게 작업자들이 내가 노동의 관점에서 단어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리고 그렇게 정의를 내리게 된 본인의 경험을 이렇게 기술해 놓은 책인데, 꼭 작업자들이 아니더라도 그냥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한 번쯤 공감할 만한 요소들이 정말 많은 책이라서 주로 드는 생각, 아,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사는 게 아니구나, 이런 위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책이고, 저희처럼 이렇게 독립 작업자분들이 한 번쯤 읽어보셨으면 하는 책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카테고리는 이달의 컨텐츠입니다.
저희가 이달의 컨텐츠는 둘이 오랜만에 되게 좋은 영화를 봤는데 바로 영화 퍼펙트 데이즈입니다.
이거 요새 너무 많은 분들이 보시더라고요.
맞아요. 저희는 조금 늦게 본 편인데 이 영화는 도쿄 시부야의 공공시설, 공공화장실 청소부 히라야마의 매일 반복되는 일상을 담은 이야기인데 사실 예전에 나왔던 영화 그 패터슨 같은 느낌도 살짝 있는데 계속 그 반복되는 일상을 보면서 어? 이게 무슨 영화야? 무슨 영화야? 지루한가? 지루한가 하는데 거기서 되게 미묘한 사건들이 일어나면서 대단하진 않거든요. 영화를 다 한 편에 보고 났을 때 마음에 뭔가 큰 의미가 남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게 도쿄 청소부의 어떤 진짜 브이로그인데, 그 브이로그가 너무 왜 이렇게 지루해, 왜 이렇게 잔잔해 할 때, 근데 순간순간 반짝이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맞아.
그 반짝이는 순간들을 봤을 때, 아, 그때 굉장히 쾌감이.
그래서 그 남자 주인공인 야쿠쇼 코지가 연기를 너무 잘하고 실제 칸 영화제에서 남우주연상을 받으셨더라고요. 되게 반복되는 일상에서 그 미묘한 표정 변화라든지 이런 걸 잘 담아냈고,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뭔가 막 스포일러로 디테일하게 얘기해드릴 부분이 없이 영화 한 편을 쭉 보고 나시면 마음에 남는.
요새 대도파민의 시대잖아요. 근데 대도파민의 시대에 안티도파민의 영화로서 보시다 보면 내 삶도 한 번쯤 생각해보게 되고, 내 삶에도 저런 반짝이는 순간이 있지 라고 내 삶도 한번 돌이켜볼 수 있고, 그리고 모든 삶은 다 저런 반짝이는 순간이 있구나, 타인에 대한 존중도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이거 되게 도덕적인 영화네.
맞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걸 보기 전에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를 봤었어요. 근데 사실 그 영화도 뭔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 <laughs> 고민하는 영화지만 정말 보면서 좀 많이 어렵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맞아요.
메타포를 다 알아야지 이해할 수 있는 영화예요.
근데 그 다음에 이 영화를 봤는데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보다는 직관적이면서도 뭔가 좀 마음에 더 크게 남는 게 있는 영화였어서 이 영화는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그 중간중간 깔리는 삽입된 옛날 올드팝들이 되게 좋아요.
오, 맞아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영화 감독분이 아마 독일 분이신 것 같은데 되게 유명한 빔 벤더스가 실제로 좋아하는 그런 음악들을 깔았다고 하더라고요.
빔 벤더스.
네, 이달의 월간 WMB는 여기까지입니다.
굉장히 이번 달은 좀 짧은 느낌이 있는데 저희가 또 11월 중순에 신혼여행을 가요.
드디어 떠납니다. 신혼여행.
드디어 떠나요. 그래서 급하게 조금 촬영을 하고 가느라 간략하게 담아봤는데 신혼여행 다녀와서 또 재밌는 장소나 해외 가볼 만한 곳 정보 잔뜩 가지고 와서 또 12월 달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신혼여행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잘 다녀올 거고요. 그럼 월간 WMB 12월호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